그냥 당선되면 공약을 지켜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 개소식 때도 얘기했지만 4년 동안 이 공약을 못 지키면 제가 국회의원에 안 나오겠다 약속했어요. 왜냐 이거는 예산이 없는 게 아니고 능력이 없는 거거든요. 400조, 500조 되는 예산인데 뭐 클 수는 있지만 신엑스포선 이 부분은 미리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들어가야지 신암동 뉴타운 재개발되면 10,000명, 2만 명이 이제 2년 뒤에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공항 이적지, 후적지도 민간 자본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10조, 20조가. 근데 10조, 20조가 거기 뭐 하려더라요? 수성구 알파시티도 평당 분양가가 300인데 그럼 여기가 보존이 되려고 하면 5, 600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기본적으로 삶의 질이 개선돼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를 저는 신엑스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5년, 6년 걸리기 때문에 그 후적지하고 맞물려요, 같이. 그래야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해서 하반기에 추가로 지금 엑스포선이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코로나19 때문에 다 밀렸는데 지금 사실 저도 알아보고 확인하고 있지만 예타 통과를 좀 유력하게 해서 하려고 했었는데 밀렸잖아요, 지금. 그래서 국회의원 되면 바로 좀 보완해서 추가로 넣자. 예.
뭐 임기 기간에 못 끝낼 사업이라도 전천후라도 하겠다.
3천억. 그렇죠.
예.
하고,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정치인이 요 공약 하나 하는 게 아니고 국회의원이 당선돼도 저는 이제 제일 하고 싶은 것은 약속드린 게 뭐냐면 미래통합당 국회의원 대구 경북 의원들한테 조찬 간담회든 해서 월 1회든 분기 1회든 정기적으로 모여서 대구의 어떤 현안이라든지 이런 것을 세미나 형식적인 하고 나서 결과 보고를 동구 주민들한테 다 하자. 의무적으로.
어,
그리고 야구 같은 거 플레이오프라든지 화합할 수 있는 것은 의무적으로 가서 함께 좀 이렇게 화합하는. 그래서 주민들이 봤을 때 아, 정치인들이 안 싸우고 이게 희망을 줘야 되는데 맨날 TV 틀면 자기 놓고 내가 이렇게 적으로 싸우니까 더 싫은 거예요.
어, 음, 음,
저는 그걸 안 하겠다는 거예요. 제 동구갑 유권자분들한테 호소하는 것은 진짜 다시 과거로 돌아갈 것인가 그리고 갈등을 선택할 것인가 보다는 진짜 미래를 선택해야 되고 정말 화합을 선택해야 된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일할 사람을 뽑아야 된다. 능력도 중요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스펙도 중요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지금은 뭐 부장, 상무보다는 일하는 대리가 필요해요, 대구시. 그래서 저는 일하는 대리, 국회의원 서재헌이 돼서 지금보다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